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Italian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Sicilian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movie star 생존 방식, 눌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구호에 맞춰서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다 같이 뭐, 뭐 이것저것 하면서 신나게 활기차게 Let's go! Oh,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좀 더 힘차게 Family!
Family!
Life!
Life!
Music!
Music!
부족해! Family!
Family!
Life!
Life!
Music!
Music!
이제 연휴잖아. 아, 이 정도 가지고 대한민국 만세할 수 있겠어? 오케이, 빠르게 Let's go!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Music! 찍지만 말고 말하라고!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야, 너 이거 못 봤지 방금? 너는 오늘 공연에서 제일 재밌는 걸 못 본 거야. 못 봐, 못 봤지 너?
찍은 거 좀 보여줘요.
야, 얘가 왜 셔츠가 졌는지 방금 보여줬어.
뭐 했어?
방금.
아니야, 이거 커튼콜에 하는 거는 얘 그거잖아.
나 국가대표 축구 선수인 줄 알았잖아.
이왕 젖은 김에 하는 그거잖아.
아, 그래?
어. 그치? 에라 모르겠다.
와.
운동이라도 하자.
와, 이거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해?
그러니까 넌 못 봤다니까. 여기 다 봤거든. 너만 못 봤어 여기 지금.
어.
아, 제일 재밌는 걸 놓쳤네.
어. 안무 담당. 안무 담당. 어, 어 그러면 그 조끼라도 벗고 뛰어. 그 의상 좀 덜 떨어지게. <laughs> 오케이. 이미 이미 다 더러워서 다 끝났다.
조끼가 아니라 자켓 말하는 거지? 어, 이해했어.
아, 어떻게 일어 아니 일어 일어나는 게 편하세요?
아, 배고파!
앉아 있는 게 편하세요? 그럼 과반수의 의견으로 어쩔 수 없이 일어나 볼까요?
여러분 혹시 먹을 거 가지고 오신 분 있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laughs> 공연 보면서는 안 되는데 하면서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은 없잖아요.
어? 아, 배고파! 어, 그러네. 괜찮은데? 자, 힘차게 Family! Life! Music! Let's go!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리코도 오리보리.
Family 비즈니스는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더 잘한다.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계속 오래된 파파의 춤을 불고기서 불고기 히스토리. 가볍게 뛰어볼까? 가볍게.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